존나 개짜증 나는데, 아, 욕했네. 씨. 5분을 찍었거든? 영상을? 코로나 문자 갖고 동영상이 꺼져버렸네. 5분을 찍었는데. 아, 코로나 문자가 왔어. 5분을 대가리 짜내면서 영상을 찍어놨는데 띵 하더니 코로나 문자 오고 영상이 없어졌어. 한 말 또 해야 돼 지금. 아까 한 말을 또 얘기해야 돼. 아, 짜증나네 진짜. 내 5분 10분이 얼마나 나한테는 소중한 시간인데 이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코로나 문자가 이거를 망쳐버리네. 응? 시간이 없어서 앉아서 찍는 것도 진짜 내가 오늘 준비할 게 너무 많아갖고 9시에 장 보고 나와갖고 아, 시간 좀 남겠구나 이러고 찍는 건데, 아니 코로나 문자가 재채기까지. 아, 뭔 말을 해야 되나? 빨리 생각해봐. 아까 했던 말, 아까 5분 동안 떠들었던 말을 생각해봐 빨리. 내가 어저께 190만 원을 팔았어. 거봐, 감정이 안 실리잖아. 처음에 한 거 딱 했어야지. 감정이 안 실려. 두 번째 하려니까 너무 연기 같잖아. 아, 짜증나. 씨. 어제 190만 원을 팔았어. 솔직히 짧게 얘기할게. 못 받은 손님이 너무 많았어. 한 15팀 놓쳤단 말이야. 고기도 떨어지고 애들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회 뜨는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갖고 이게 이렇게 칼 잡고 하잖아. 이게 뒤로 꺾이는 것 같았어. 진짜 부러질 뻔했어. 그 정도로 손님들이 너무 많아갖고 밖에 줄 서 있지, 웨이팅 걸려있지, 전화 계속 오지, 손님 꽉 차지. 우리는 가게가 이상하게 6시 오픈 땡 하면 30분 만에 꽉 차. 줄 서 있는단 말이야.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어. 응? 여기 밖에 보면 사람 한 명 안 다녀. 완전 변두리란 말이야. 주변 가게들 장사가 잘 안 돼. 근데 우리 가게는 땡 아니다. 오후 6시 오픈인데 2시면은 꽉 차. 자리가 예약이. 전화로 예약 꽉 찬단 말이야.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자리가 지금 예약이 없는데요. 저희 예약제라서요. 아유, 좀 일찍 주시죠 전화. 한 8시에 자리가 날 것 같아요. 아이고 어쩌죠 이러고 전화를 다 끊어. 한 15팀 돼. 한 10팀 못 받는 게.
그리고 받는 손님만 20팀 되겠지. 그리고 못 받는 손님 한 15팀, 10팀? 그 정도 될 것 같아. 다 받으면 한 300 될 것 같아. 근데 150에서 한 200 팔면은 나는 불을 꺼. 음식 딱 그것만 준비해서 음식 딱 털면은 간판 꺼버리는 거야. 아니지? 간판을 아예 안 켜. 간판 안 켜고 장사한 지가 오래됐어. 뭐 전기세도 아깝고 간판이 큰 의미가 없더라고. 여기 내가 여기서 장사하는 걸 다 아시는데 간판이 무슨 의미가 있어. 간판이 꺼져 있어도 막 밀고 들어와 그냥. 그리고 음식 떨어져서 영업 끝 이렇게 크게 붙여놓잖아? 안 봐. 그냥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서 일단 음식 달라 그래. 그럼 하고 저희 마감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 여기를 몇 번을 와갖고 이제 먹으려 하는데 음식이 떨어졌네. 근데 받을 순 없잖아. 음식 떨어졌는데 받으면은 이 손님, 아예 뭐 소문 듣고 왔는데 별로 먹을 거 없네, 이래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음식 떨어지면 받질 않아. 아, 어제 코로나 때문에 뭔 말을 해야 되는지 까먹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장사가 많이 안 된다 그러잖아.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있잖아. 코로나가 우리한테 시험을 치게 한 거야. 지금 우리는 중간 성적을 받은 거야. 코로나한테. 잠깐만, 나 콧물 좀 풀고. 우리는 코로나가 우리한테 중간 성적표를 던진 거야. 이거를 장사꾼들은 잘 생각해야 돼. 왜냐면 지금까지는 내가 개판으로 해도 장사 됐단 말이야. 어느 정도. 막 개판으로 장사가 됐어. 근데 이제 코로나라는 것이 중간 성적표를 던졌어. 너희들 어떻게 할 거냐? 너희들 장사 그따위로 할 거냐? 던졌단 말이야. 지금 봐봐. 기존에 됐던 가게들 다 싹 다 망했어. 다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있잖아. 되는 집은 계속 돼. 아니, 오히려 잘 돼. 왠지 알아? 코로나가 중간 성적표를 던진 거야. 너희들 어떡할 거냐? 응? 경각심을 가지게 한 거지. 그래서 그냥 대충 해서 대충 뭐 목 좋은 자리에서 대충 얻어갖고 장사했던 가게들이 싹 다 망하는 거야 지금. 왜? 개판으로 했기 때문에. 응? 그 현실에 안주했기 때문에. 그래서 망하는 거야. 근데 지금 잘 되는 가게들은 왜 잘 되는지 알아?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그냥 자기 한 대로 노력한 대로 계속 가는 거야, 끝까지. 응? 장사가 잘 되건 안 되건 신경 안 쓰고 자기 초심을 잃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자기가 했던 것처럼 계속 간 거야. 이런 가게들은 코로나가 오건 뭐가 오건 끝까지 살아남아. 왜? 자기는 그런데 휘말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자기 고집대로 그냥 했기 때문에. 응? 그런 가게들은 계속 살아남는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안주하고 그 현실에 만족하면은 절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어. 지금 코로나가 중간 성적표를 던졌잖아. 너네 어떡할 거야? 근데 이미 늦었지. 이미 늦었잖아. 왜? 유명해지지 않았잖아. 내가 맨날 영상 틀고 얘기하잖아. 유명해지라고. 응? 너는 얼마만큼 유명하니? 난 물어보잖아. 네가 유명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물어보잖아. 너 어떻게 하면 유명해질까? 물어보잖아. 근데 너네들은 뭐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유명해졌어? 유명해지지 않았어? 유명해져야지. 유명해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방송에 한번 나가? 예를 들어서 방송빨 받았어. 꽉 바글바글해. 근데 그걸로 딱 끝이야. 쭉 빠져. 썰물 내려가듯이 쫙 빠진단 말이야. 왠지 알아? 거기에 안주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꾸 생각해. 와, 방송 나왔을 때 대박 났는데. 와, 지금 쭉 빠진 것도 이상해. 근데 잘못 생각하는 거는 방송이 터진 다음에 엄청 더 잘해야 된단 말이야. 이 사람들은 방송을 보고 왔지만, 응? 그 방송을 보고 온 단골들을 잡아야 되는 거야. 더 맛있게, 더 많이, 더 싸게, 더 많이. 그래서 방송이 끝났을 때 매출이 더 올라가는 시너지 효과가 나야 되는데, 이거는 방송빨 받아서 팍 받고 계속 똑같이 하니까, 거기 안 좋아하니까 별거 없네, 별거 없네, 쑥쑥쑥 또 빠지는 거. 그러면 그건 다 나중에 아, 또 방송 한번 또 때릴까? 아, 방송 한번 나와야 되나? 또 이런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아니야. 방송은 딱 한 번으로 끝내는 거지. 전단지 딱 한 번으로 끝내는 거야. 서비스 딱 한 번으로 끝내는 거야. 응? 모든 거는 있잖아. 그 단 한 번의 기회와 그 단 한 번의 선택으로 그 온 사람들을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 그 판단은 끝나는 거야. 게임은 끝나는 거야. 응? 단골을 만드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 단골을 내가 폐업할 때까지 끌고 가는 게 목적이야.
이 단골이 와서 5번, 10번 오다가 딱 끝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단골이 뭐 몇 년 오다가 한 1, 2년 끊었어도 그 다음에 또 찾아오게 만드는. 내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사를 가서 못 오지만 나중에 어떻게 와서 또 오게 되는. 그리고 나와 같이 오픈을 해서 나와 같이 폐업을 하는 게 단골인 거야. 그게 골수라 그러는 거야. 골수가 없는 가게는 결국은 도태되어 있어. 도태되기 마련인 거야. 내가 장사한다니까 내 가격 올려야 돼. 나 더 벌어야 돼. 뭐가 중요해. 나 지금 시간이 없어. 끊어야 돼, 빨리.